네, 안녕하십니까. 오월 이십삼일 목요일 밤 아홉 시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을 좀 간단하게 올리겠습니다. 똑같은 말 계속 반복하는 것도 그렇고 해서 간단하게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자, 매매 동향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 외국인이 오늘 코스닥을 팔백억 정도 팔았습니다. 기관도 역시 팔았고요. <laughs> 외국인이 요번에는 샀는데 요번엔 또 기관이 팔았네. 코스피는요. <laughs> 지그재그로 서로 돌아가면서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습니다. 코스피는요. 일단 제 생각에는 어, 지금 코스피 지수는 많이 빠지고 있지 않는데요. 아마도 삼성전자를 잡아놓고 어, 코스피 지수는 별로 빠, 빠지지 않습니다만은 어, 실제로 개별 주식들은 좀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아마도 삼성전자는 그 뭐 화웨이 뭐 이런 문제로 인한 뭐 반사 이익을 기대하는 것 같습니다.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좀 사고 있는데요. 그래서 아마 삼성전자가 어, 빠지지 않고 버티니까 코스피 지수는 뭐 그렇게 많이 빠지고 있지는 않습니다만은요. 코스닥은 삼성전자가 없으니까요. 예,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자, 매매 동향, 누적 매매 동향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월 달에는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월 일일부터 오늘이 오월 이십삼일까지 자, 누적 매매 동향 한번 보겠습니다. 자, 외국인이 코스피, 코스닥 기관까지 어마어마하게 팔고 있습니다. 지금 엄청나게 팔고 있죠. 자, 이것만 봐도 지금은 시장에 진입하기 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어, 어, 뭐, 조금만 좀 더 빠지면 제가 보기에는 단기적으로라도 한번 반등이 들어올 것 같은데요. 아직은 그 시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빠져야 될 듯 한데, 더군다나 또 내일 금요일이지 않습니까? 어, 어쨌든, 어, 지금 며칠 동안 이제 최대한 현금 확보를 하셨을 거라고 믿고요. 아마도 좀 빠지니까 오늘 좀 뭔가를 사고 싶어 하실 텐데요. 어, 조금 더 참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는 순간, 어, 이렇게 손실을 볼 가능성이 많거든요. 조금만 더 참으셨으면 좋겠고요. 어, 시, 어, 시장은 아직도 하락이 좀 더 지속이 될 듯 합니다. 어, 이번에는 삼성전자를 지금 잡고 있기 때문에 이천선은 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번에는요. 어, 저 삼성전자라든지 대형주를 저를 잡고, 어, 개별주만 지금 패대기 치고 있는데요. 어, 이번에는 제가 보기에는 이천선은 안 깰 것 같습니다. 뭐 이천이십 정도? 코스피 지수가 뭐 이천이십 정도, 이천십 정도, 뭐 그 정도, 어, 이천은 깨지, 깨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요. 자, 어, 종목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어, 사실 지금 종목을 보는 것도 참 의미가 없긴 한데요. 어, 오늘은 뭐 파워로직스라든지, 어, 기존의 삼성전자와 관련된 그런 종목들, 어, 수혜를 보는 종목들 위주로 지금 기관들이 강력하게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일부 그런 종목을 제외한 나머지 종목들은 지금 보시다시피 다 십 퍼센트죠. 종목들이 다 십 퍼센트인데요. 자, 매매를 조금만 자제하시고요. 조금만 더 자제하시고, 어, 좀 더 기다렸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어, 저는 뭐 이 종목을 보면서, 이게 주요 종목들을 보면서 저는 주가의 저점이나 고점을 좀 많이 보는 편인데요. 아직은 저점이 나오지는 않았고요. 어, 조금 더 기다리셔야 될 듯 합니다. 조금만 더 참고 인내하시고요. 조금만 더 시장 참여를 좀 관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내일 또 미국장이 빠져가지고 아침에 갭으로 빠지게 되면 또 일부 반등이 좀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자, 반등이 좀 들어올 수 있지만 그 반등은 좀 짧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그 반등은 역시 일박 이일이나 이박 삼일 짧게 짧게 보셔야 될 것, 아니면 당일치기로 짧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는 다시 또 좀 더 빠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 단기 매매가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시장을 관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좀 시장이 바닥이 어느 정도 임박하다는 느낌이 들면 여러분께 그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기 매매가 가능하신 분들은 짧게 짧게 매매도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내일 갭 하락으로 빠지면요. 자, 어, 갭 하락으로 빠지고 나서 좀 밀리면 단기 매매는 가능한데요. 그렇지 않으면 좀 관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어, 뭘부터 <laughs> 볼까요? 제가 지금, 자, 신원 먼저 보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매매했던 종목이니까요. 자, 신원이, 어, 여기서 바닥을 찍고 외바닥으로 강하게 상승이 들어왔지만요. 이 자리는 외바닥 상승입니다. 자, 분봉을 보시면서 고점이 보이면 바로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자, 외바닥 상승이기 때문에, 아, 제가 전에 이 종목은 천칠백육십오 원, 이 저점은 좀 지킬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요. 어, 좀 지켜보겠습니다. 이 저점을 지킬 수 있는지 없는지. 아직까지는 뭐 이 저점까지는 그 가격적인 여유가 좀 있으니까요. 어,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적어도 주가가 올라가려 그러면 외바닥이 아니고 적어도 쌍바닥 정도, 더블유자형 쌍바닥이나 아니면 짝꿍댕이 쌍바닥이나 아니면 다중바닥을 찍고 나서 돌아서면 몰라도 외바닥으로 상승할 수는 없습니다. 자, 자, 신원도 어, 오늘 또 안 좋은 소식이 있었죠. 시간 외에 에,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왜냐하면 올라도 만약에 빠지고 난 다음에 눌림목에 들어가도요, 이 자리 이십일 선하고 십일 선이 저항선이 다시 되기 때문에 당장 십일 선이 천구백이십 원이거든요. 지금 종가가 천팔백구십오 원인데 당장 이거를 돌파하기는 힘듭니다. 그래서 먹을 게 크게 없는 자리니까요. 차라리 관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또 엘비세미콘을 제가 안 볼 수가 없죠. 자, 엘비세미콘은 제가 계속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엘비세미콘 굉장히 강합니다. 지금 뭐 상한가 이후에 잘 버티고 있습니다만은요. 여기 한번 자세히 보시죠. 자, 여기서 하락이 한번 들어왔죠. 일 파 하락이요. 이 종가상요. 그 다음에 반등을 줬다가 다시 여기 하락이 들어왔죠. 이 종가보다 이 종가가 더 낮죠. 그런 다음에 다시 반등이 들어왔고요. 물론 고점도 여기보다 낮고요. 또 다시 밀렸는데 이 종가가 이 종가보다 더 낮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파동이 끝났다고 보고 단기 파동이요. 여기서 강하게 반등이 들어왔습니다. 다시 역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하나, 그 다음에 둘, 그 다음에 지금 셋, 넷. 자, 오늘이 사 파 상승이었죠. 그러면 마지막 한번 하락 파동이 남아있다라고 봅니다. 아, 어, 계속 제가 엘비세미콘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만은 구천오백 원에서 만원 사이에 박스권이고요. 만약에 엘비세미콘이 만원 장중에 만원 이상에서 놓을 경우, 어, 만원 이상에서 거래가 될 경우에는 단기 매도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엘비세미콘은 구천오백 원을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는 반, 어, 분명히 내려올 거라고 지금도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는 이미 다 매도를 일단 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천오백 원이 깨질 거라고 보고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같이 엘비세미콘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엘비세미콘 오늘 외국인이 어, 그동안 샀다가 다시 다 팔아버렸습니다. 외국인이 오늘 개인이 또 들어왔죠. 요거 며칠 사이에 개인이 하나, 둘, 셋, 넷, 사 일 전부터 개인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요. 뭔가 개인을 좀 유인하고 있다는 느낌 들지 않습니까? 제가 장중에 계속 매매 동향을 봤는데요. 뭔가 고점에서 자꾸 유인하는 느낌이 들거든요. 자, 일단 엘비세미콘은 지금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구천오백 원을 깨고 나서 그때 보셔야 됩니다. 자, 엘비세미콘 구천이백 원에서 구천이백오십 원 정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쎄미시스코나, 아니, 쎄미시스코는 뭐 거래가 너무 적으니까요. 국일신동, 아, 국일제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 국일제지도 저는 좀 관심이 계속, 어, 있는데요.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직 제가 생각하는 가격까지 오지는 않았거든요. 지금 제가 생각하는 가격을 여러분께 공개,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차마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없고요. 어, 만약에 어, 어느 정도 만약에, 어, 뭐, 예, 예, 공개적으로 말씀드리는 건 좀 그런 것 같아서 어쨌든 국일제지는 조금 더 빠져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빠지는 걸 보고서, 어, 제가 장중에라도 제가 매수를 했으면 댓글을 좀 남겨 보겠습니다. 자, 엘, 국일제지도 조금 더 기다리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조금만 더 빠지면 저는 국일제지에 관심이 있습니다. 아직은 매매할 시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대창이란 종목, 아, 예, 대창은 많이 올랐으니까 일단 빼겠습니다. 아, 비철금속 관련주들은요. 오늘은 제가, 어, 인콘이란 종목을 좀 매매를 했었습니다. 어, 장중에 제가 좀, 저, 댓글, 오늘, 어제 영상 댓글에 지금 인콘을, 어, 매수를 해서 상한가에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어, 상한가를, 어, 인콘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인콘을 그냥 큰 미련 없이 제가 던져버린 이유는요. 어, 지금 요, 어, 전환선입니까? 이게요. 지, 어, 뭐죠? 이게? 에, 기준선이네. 기준선이 지금 가파르게 내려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백이십일 선을 가-, 이게 뚫었는데, 어, 물론 바로 올라가더라도 바로 위에 또 삼천육백 원짜리에, 어, 또 육십일 선이 걸쳐 있고, 주봉상요. 일봉상 보면 요 이백일 선이 꺾여져 내려오고 있는데 지금 이백일 선 바로 위에, 바로 밑에 있죠. 자, 요 이백일 선을 뭐 장중에는 살짝 뚫고 뚫을 수 있을지는 몰라도 다시 조금 밀리지 않을까. 하지만 오늘 이 종목은 엄청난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꾸준히 좀 관심을 한번 가져는 보겠습니다. 가져-, 관심을 가지다가 다시 눌림목이 들어오면 그때는 좀 매수를 고려해 보는데요. 조금 더 올라갈 룸은 남아있지만 시장상이 워낙 안 좋기 때문에 그냥 상한가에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자, 저도 지금 현재 백 퍼센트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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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종목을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좀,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는 뭐, 어, 알스포트, 옵트론텍, 파워로직스 뭐 이런 종목들이 지금 현재 시장을 주도하면서 삼성전자와 연계해서 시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좀 이런 종목을 따라가기에는 좀, 음, 부담스럽긴 한데요. 어쨌든 기관이나 이쪽 기관 쪽에서 이 파워로직스도 보면 지금 기관에서 지금 매수를 강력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만은요. 어, 좀 눌림목이 들어오면 저는 보겠습니다. 지금은 저는 매수할 자리가 아니라고 봅니다. 파동상으로도 보면 여기 보시면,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오늘이 저는 단기 고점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지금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만약에 이 종목이 뭐 만 이백 원 정도 다시 내려온다면 그때는 좀 관심을 가져보겠습니다. 지금은 아니라고 봅니다. 자, 어, 뭐 종목을 말씀드린 걸 별 의미는 없는 것 같아서요. 어, 일단은, 아, 보해양조 같은 종목도 여러분 관심이 많으시지 않습니까? 자, 보해양조 한번 보겠습니다. 이 종목도 신원과 마찬가지로 외바닥으로 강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외바닥으로 그대로 뻗어갈 수는 없습니다. 적당한 시점에서 한번 매도를 해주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적어도 W자형 쌍바닥이나 아니면 짝꿍댕이형 쌍바닥이 나온 다음에, 아니면 다중바닥을 찍고 난 다음에 다시 상승을 탐색하고 모색해야지, 어, 요 자리에서는 반드시 매도를 했어야 되는 겁니다. 외바닥 상승은 없으니까요. 다음에라도 혹시 이런 경우에는 외바닥으로 강하게 상승이 들어왔을 때는 한번 잘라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이 종목은 이번 저점을 깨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저점이 천구십 원인데요. 어, 이번 저점을 깨는지 한번 좀 유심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기관의 외국인 수급은 들어오질 않고요. 지난번에 상승할 때 기관의 외국인이 엄청나게 팔아버렸습니다. 아직은 이 수급이 아직 들어오지, 들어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종목도 역시 관망하도록 하고요. 내일 만약에 갭하고 좀 빠지더라도 올라가더라도요, 위에 바로 저항선들이 걸리기 때문에 당장 들어가다 먹을 게 별로 없는 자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아남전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남전자도 보면요, 어, 삼천 원을 깨버렸습니다. 삼천 원을요 깨버리고 이제는 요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지금 저 데드 크로스가 나오기 임박하기 직전이죠. 그리고 십일선도 이제 꺾였습니다. 또 이십, 올라오는 이십일선도 이제는 살짝 들어 누우려고 그러는데요. 내일 만약에 아남전자는 이천팔백 원 초반대나, 어, 이 정도 가, 오게 되면, 어, 이천팔백 원 전후까지 많이 밀리게 되면 일시적으로 반등은 들어올 수 있겠지만요. 왜냐하면 아남전자가 며칠 동안 계속 빠졌거든요. 여기 보시다 보시, 보시면, 어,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사 일 동안 아남전자가 약, 어, 많이 빠졌습니다. 십 한 오 퍼센트 가까이 빠졌는데요. 어, 내일까지 만약에 이천팔백 원 전후까지 빠지게 되면 기술적 반등은 좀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은요. 하지만, 어, 조금 더 관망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요. 여기 보시면요. 아남전자. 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외국인은 오늘 십이만 주 들어왔습니다. 자, 들어왔는데 그 전에 외국인이 요 자리 오월 칠일 날요. 자, 오월 칠일, 오월 팔일, 그 다음에 오월 십삼일 이 세 번에 걸쳐서 약 백만 주를 팔았습니다. 아남전자를요. 백만 주를 판 이후에 이제 조금 뭐 한 이삼십만 주, 삼십만 주 정도 들어왔거든요. 아직도 외국인은 한 칠십만 주 정도는 팔았다는 얘기인데 덜, 아직 그걸 사질 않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외국인은 빠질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자기들 판 물량을 다시 아마 채우려고 할 겁니다. 빠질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이요.
하지만 내일은 아남전자가 갭으로 만약에 빠져서 이천팔백 원 전후까지 오면 기술적 반등은 좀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단기 매매가 가능하신 분들은 네, 매매를 하셔도 되고요. 그렇지 않으시면 좀 관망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어, 매수 타이밍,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되면 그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시장이 어렵습니다. 지금 뭐 코스피 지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삼성전자를 잡고서 코스피 지수는 그렇게 많이 빼진 않습니다만은 실제로 개별 종목이 느낀 체감 지수는 상당히 높거든요. 그렇지만 제가 보기에는요, 어, 조금만 더 빠지면요, 어, 조금만 더 빠지면, 음, 이제는 단기적으로 우리가 한번 매수에 들어, 들어갈 만한, 어, 지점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 아직은 아닙니다. 이제 조금만 더 빠지면요. 만약에 뭐 금요일 한번 빠지고 다음 주 월요일 한번 빠진다든지 이렇게 이, 삼 일 정도 연속으로 빠져준다면, 어, 절호의 저는 매수 기회라고 보고 있는데요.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죠. 제가, 어, 내일은 금요일이지만 내일장 끝나고 나서 다시 한번 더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